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포항에서 만난 수많은 인연.
그 사진이라는 의미가 결국 가족이라는 의미로 연결이 되는 것 같고, 그 가족이라는 구성원 자체가 사회생활에도 모든 부분들이 사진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
나이도 직업도 다양한 사람들을 흑백 사진 속에 담았습니다. 김훈 작가의 정겨운 사진전, 포항 사람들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포항시 북구, 최근 새롭게 문을 연 갤러리에서 개관기념 초청 전시로 김훈 작가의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전시 제목은 포항 사람들.
사진작가 김훈 선생님이 그동안 포항에 계신 분들을 이제 촬영을 해온 인물을 촬영한 사진들을 모아서 포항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시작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 포항에서 예술이나 관련된 사업을 하게 되면 항상 지역의 경계를 넘어서고 싶은 욕망이 생깁니다. 또 그래야 되고요. 하지만 출발은 포항이다 라는 것들을 명심하고 싶어서 우리 마음에 담기도 하고 밖으로도 표현하고 싶어서 일단은 포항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김훈 작가는 그동안 다양한 소재와 주제를 카메라에 담아왔는데요. 때로는 지역의 색깔을 듬뿍 담은 작품들을, 때로는 실험적인 작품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15회 개인전을 하면서 딱 하나로 절대 통일되지 않거든요. 대상과 소재도 다양하게 변화가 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촬영 기법도 뭐 적외선, 그 다음에 뭐 흑백, 이렇게 다양한 촬영 기법을 쭉 이어왔기 때문에 딱 이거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테크닉이나 이런 것들도 물론 가지고 있지만 또 다른 카메라를 늘 이 가슴에 이 앞에 이렇게 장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테크닉을 쓰는 어떤 시선 자체가 남다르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간 15번의 개인전을 열었던 김훈 작가. 흑백 인물 사진만으로 갤러리를 채운 것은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전시에만 무려 180여 명의 인물이 소개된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는 포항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제가 포항에 살면서 주로 저하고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이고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나이나 그 어떤 부분에도 상관이 없이 저하고 인연을 맺었던 분들에 대한 총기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훈 작가가 지난 40년 동안 맺은 소중한 인연들이 포항 사람들에 담겨 있을 텐데요. 다양한 주제로 사진 작업을 해온 김훈 작가에게 인물 사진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결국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사람이라고 하면 일단 사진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중간에도 또 여러 가지 사진을 찍게 되고 결국 고인이 되신 다음에도 사진으로 끝을 맺게 되는데, 그 사진이라는 의미가 결국 가족이라는 의미로 연결이 되는 것 같고, 그 가족이라는 구성원 자체가 사회생활에도 모든 부분들이 사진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 그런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출생기념, 첫돌 기념 사진부터 입학, 졸업, 영정 사진까지 인물 사진은 사람들의 역사와 함께하죠. 김훈 작가는 포항 사람들의 어떤 역사적인 장면을 포착했을까요?
이 사진은 몇 년 전에 그 굿바이 마이 청이라는 공연을 기계에서 했었어요. 이분들이 그날 처음 만났던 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은 처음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촬영한 다음에 깜짝 놀랐는 부분이 뭐냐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예전부터 알고 지냈던 분들 같은 분위기로 촬영을 하셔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놀라운 부분이었고, 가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족 사진 같은 분위기로 이 사진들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사진이 볼 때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정겨워하는 그런 사진 중에 한 사진입니다. 이 작품은 그 연극 연출가 김삼일 선생님인데요. 언덕을 넘어서 가자라는 그 연극을 하면서 제가 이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렸는데, 항상 무대에만 계시는 선생님이 관객석에 앉아서 무대를 바라보는 심정은 어떤 심정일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연출을 시켰는데, 연출시킨 이후에 사진을 인화를 하는 과정에서 그 이분이 여지껏 걸어온 그 시간이라든지 그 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좀 뭉클한 그런 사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그 유영재 전 예총회장님 그 사진인데요. 따님이 아빠를 찍는 모습이거든요. 타인들이 찍어주는 사진들이 많은데 훗날 세월이 흘러서 본인이 직접 찍은 아빠의 모습을 그 앨범에서 이렇게 간직하다가 보게 되면은 어떤 감정일까 하는 그런 부분들에서 약간 뭉클한 부분도 있었고, 이 찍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스냅으로 남긴 사진입니다.
다채로운 포항 사람들의 표정으로 가득 찬 갤러리에 전시 오픈식에 맞춰 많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가능하면 경직되지 않고 또 평소에 그 자연스러운 표정들로 그냥 우리가 앨범을 보는 것처럼.
포항 시민이라면 작품을 관람하면서 자신이 아는 인물들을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관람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사진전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포항에 계신 분들이 포항 사람들을 보러 오시다 보니까 작품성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본인과 연관된 분야에 굉장히 흥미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예, 최대한 자연스럽게 찍으려고 노력을 했고 또 좀 보기에 편한 사진들이랄까 이런 쪽으로 초점을 많이 맞췄습니다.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다 알지 못해도 지금의 포항을 함께 살아가는 이웃이라는 사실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정겹게 다가옵니다.
글쎄 그 시간, 그 자리, 그때의 이야기 그런 것들이 떠올라요. 함께 포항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지라고 하는.
작품하고 그 관객하고 관객이 작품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틈, 여백 같은 게 더 많고.
뭐 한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이 네, 재밌었습니다.
김훈 작가가 만난 포항 사람들을 담은 흑백 사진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와 더불어 포항의 역사를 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이웃, 포항 사람들을 만나러 와보시면 어떨까요?